안녕하세요. 아마존 창업 강사 서주영입니다. 와, 진짜 오래간만에 아마존 강사입니다 라고 소개를 했네요. 요즘 계속 쇼피 이야기를 하다가 오늘 아마존 이야기를 도저히 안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요. 자, 이제 우리 칠월달 됐잖아요. 칠월달에 뭐 있습니까? 상반기는 아니지만 가장 큰 행사, 사사분기가 되기 이전에 가장 큰 행사 프라임이 있죠. 자, 이 프라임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사실은 우리는 벌써 삼월달, 사월달 이때 딜 신청하고 뭐 합니다. 신규 셀러분이거나 아니면 그때 딜을 신청을 못 하셨던 분들은 아니 이번 프라임 나 망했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서 아직 기회가 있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요. 그래서 오늘 어떤 걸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프라임 독점 할인이라는 겁니다. 셀러 센트럴의 광고 메뉴에 가보시면 Prime Exclusive Discount라는 거가 있을 겁니다. 얘는 뭐냐면은요, 프라임 때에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아니고요. 언제든지 사용을 할 수 있는 애예요. 언제든지 그 대상이 누구야? 프라임 고객에 한해서만 사용을 할 수 있다 뿐이지 언제든지 사용을 할 수 있는 애라서 사용하기 위한 조건이라던가 이런 거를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프라임 독점 할인은 프라임 멤버들만 이용을 할 수 있도록 가격을 할인을 해주는 마케팅이에요. 프라임 독점 할인이 적용이 되는 상품에는 할인된 가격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정가의 취소선이 찍 하고 표시가 돼요. 그래서 구매자 같은 경우는 상품 상세 페이지에서 이게 할인이 되고 있구나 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게 되죠. 실제 할인 후에 그 가격이 상품 상세 페이지에 buy box 금액도 됩니다. 그러니까 좋죠. 이러한 프라임 독점 할인은요, 그 사용을 할 수 있는 기준이 있어요. 딱 나 프라임데이 때 쓸 거야 라고 할 때랑 평상시에 사용할 거야 라고 할 때의 기준이 달라요. 그래서 구분을 해서 봐야 되는데 일단 먼저는 평상시 때 사용할 수 있는 기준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베이직 뭐냐? 에프비에이여야 되죠. 에프비엠 상품은 이거 이용하실 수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를 바탕으로 깔고 중요한 것이 뭐냐, 우리 고객들이 아마존에서 내 상품을 사면, 물건을 사면 피드백이라던가 리뷰라던가 이걸 남길 수 있잖아요. 자, 리뷰는 상품에 남기는 평가이고 셀러의 서비스에 남기는 평가는 피드백이잖아요. 이 리뷰가 삼 점 이상의 리뷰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머 어떡해요, 신규 셀러는 없는데 사용을 할 수 없겠네요, 이렇게 될 수 있죠? 아니요. 신규 셀러를 구제하기 위해서 아예 평점이 없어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예 없거나 있으면 삼 점 이상이거나 이렇게 돼야 되고요. 이 할인은요, 평상시에는 십 퍼센트 이상의 할인 가격을 제시를 해줘야 됩니다. 요 두 가지를 지켜주시면 돼요. 그런데 여기에서 내가 이제 프라임데이 때 맞춰서 하겠다라고 하시면 이 기준이 굉장히 엄격해져요. 프라임데이 때의 자격 기준은 그래서 일반적으로 할 때 그 자격 기준을 포함을 합니다. 그걸 충분히 지켜야 되고 그거보다 더 많은 걸 해야 되는데 어떤 게 포함이 되느냐면 아까 평상시 때에는 상품에 대한 리뷰만 들어갔잖아요. 그거 삼 점이 들어갔죠. 아예 없거나. 그런데 이번에는 그 상품에 대한 평점이, 리뷰가 삼 점이 아니고요. 삼 점 오 점으로 강화가 되고요. 그리고 혹은 평점이 없어야 돼요. 상품의 리뷰는 삼 점 오 점이거나 없거나. 또 하나, 이 평상시에는 없던 기준이 하나가 더 생기는데 그게 뭐냐면 피드백이에요. 이 셀러의 피드백 역시 사 점 이상이어야 됩니다. 혹은 피드백이 아예 없거나 있으면 사 점 이상이거나. 이 항상 없거나가 들어가는 건 신규 셀러를 구제하기 위해서 아마존이 보완을 한 그런 정책이에요. 프라임데이 때는 셀러 피드백은 사 점 영 이상, 그 다음에 리뷰는 삼 점 오 점 이상, 혹은 둘 다 아예 없어야 된다 이고요. 그 다음에 할인율은 두 가지를 우리가 다 봐야 되는데요. 여러분이 할인을 하지 않고 있었을 때, 그냥 할인이 없이 계속 판매를 하고 있었다. 할인 프로모션을 적용하지 않았을 때 금액, 그 원래 정가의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은 할인이 들어가야 돼요. 만약에 내가 지난 삼십 일 동안에 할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었어. 원래 그냥 내가 쭉 백 달러로만 판매를 하고 있었다. 그럼 거기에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 할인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원래 이게 정가는 백 달러인데 최근에 할인 프로모션을 진행을 해서 이걸 내가 계속 최근 삼십 일 이내에 그 백 달러짜리 상품을 구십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었다. 이렇다라고 하면 그 최저 가격 구십 달러보다 아주 최저 가격보다 최소 오 퍼센트 이상 더 저렴하게 책정이 돼야 된다라는 말이에요. 구십 달러보다 오 퍼센트는 더 저렴해야 된다. 구십 달러 곱하기 영 점 영오 하면은 이게 얼마입니까? 어, 구, 어, 저기 뭐야, 사, 구, 사십오, 사 점 오 달러죠? 사 점 오 달러 이상 더 저렴해야 돼. 그러니까 구십 달러에서 사 점 오를 빼면 팔십오 달러 정도는 돼야 된다라는 건데요. 그러면 이 팔십오 달러로 판매를 할 때 원래 할인을 안 했던 원래 백 달러보다 이십 퍼센트 이상이냐? 아닌 거죠. 팔십오 달러는 이십 퍼센트 이상이 아닌 거죠. 그러면 하나의 조건은 충족했지만 다른 하나의 조건은 충족을 못했죠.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만약에 내가 계속 구십 달러에 판매를 하고 있었지만 팔십 달러에 판매를 할 거야. 그러면 구십 달러에서부터 팔십 달러로 했으니 이건 오 퍼센트 넘어가는 할인이죠. 그러니까 얘 충족했죠. 그리고 원래 할인을 안 했던 백 달러로 본다라고 하면 백 달러에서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하면 딱 팔십 달러잖아요. 그러니까 얘 조건도 맞췄고 얘 조건도 맞췄어요. 이해되셨어요? 제가 말이 너무 어려웠나요? 다시 설명을 해야 될까요? 우리 편집을 하시는 분들이 제 말이 어려워도 이렇게 자막으로 아주 멋들어지게 잘 설명을 해드릴 겁니다. 요렇게 요 기준들을 지켜주셔라 라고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프라임데이 같은 경우는요, 굉장히 좋은 것이요. 독점 할인이요. 내가 신청을 하잖아요. 아마존이 딱 두 시간 정도 어, 리뷰를 해요. 리뷰가 승인이 되면 바로 진행이 되는 거라 우리가 올해 프라임데이가 칠월 십이일, 십삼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칠월 십일일까지만 해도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나 이제 아무것도 못해. 어떻게 이번, 이번 프라임데이, 아, 나는 아무것도 못하네. 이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딜은 못했어도 지금 이제 프라임 독점 할인을 통해서 또 여기에 참여를 해보실 수 있다 이거고요.
물론 이 프라임 독점 할인 말고 또 하나가 더 있어요. 그게 뭐예요? 그건 쿠폰이죠. 쿠폰도 내가 사용을 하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사실 이게 쿠폰은 평상시에도 우리가 사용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쿠폰을 프라임데이 때 쓰신다고 해도 효과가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이 쿠폰을 쓰는 거는 평상시 때 내 상세 페이지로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인데, 얘를 평상시에 아무리 쓰는데 이제 프라임데이 때 안 하던 것들을 셀러들이 막 하는데, 평상시에 하던 쿠폰을 여전히 하면서 거기에 퍼센테이지를 조금 더 준다라고 해봤자 사람들이 그렇게 많이 사용을 하지 않는 것이고, 또 하나 이 쿠폰은 프라임 고객이나 비프라임 고객이나 다 보는 거잖아요. 그런데 자, 지금 우리는 프라임 고객에게 타겟을 해서 더 많이 살 수 있는 그런 빅 할인 행사를 하는 거잖아요. 충성도가 프라임 회원이 비프라임 회원보다 다섯 배 정도 높죠. 굉장히 높은 이 프라임 회원이 프라임에게만 독점으로 주는 독점 exclusive 이 할인을 하겠습니까? 쿠폰을 하겠습니까? 물론 둘 다 할 수도 있겠지만 퍼센테이지적으로 봤을 때 일반적으로 독점 할인이 훨씬 효과가 좋은데 그 효과가 좋은 비율 정도가 약 사십 퍼센트 정도라는 거예요. 쿠폰보다 사십 퍼센트 정도의 더 좋은 효율을 갖는다라는 거죠. 그래서 프라임데이 때 만약에 딜을 못 하셨다면 딜이 가장 좋기는 한데 딜을 신청을 못해서 놓쳤다라고 하면 쿠폰보다는 독점 할인을 진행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만드는가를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제 페이지를 어, 여러분들이랑 같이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eller Central에서 Advertising에 들어오세요. 그러면 여기에 아래에서 두 번째 Prime Exclusive Discount라고 보이십니다. 얘를 클릭을 하시면 지금과 같은 이런 할인이 보입니다. 자, 이 화면에서 여러분 한 번도 안 하셨다면 Create Discount를 누르시면 됩니다. 물론 만약에 대량으로 내가 여러 개 상품을 할 거다 그러면 이, 이, 이 버튼을 누르지 마시고 다시 갈게요. 우측 상단에 View Discount Upload Template 있지요. 얘를 클릭하셔서 엑셀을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한꺼번에 여러 개를 확 올리셔도 돼요. 근데 저는 지금은 이제 예시를 들어드리는 거니까 하나를 한다라는 가정하에서 Create Discount 얘를 클릭을 했습니다. 총 삼 단계가 있다라고 나와 있죠. 거기서 제일 먼저 Enter Discount Detail이에요. 이름을 적어주시는 겁니다. 이 이름은 항상 우리가 뭘 하든지 간에 이름 적으라고 하잖아요. 그 이름 노출되지 않지요? 여러분이 트래킹을 하기 위해서 적는 거니까 아무렇게나 여러분이 원하시는 대로 적으십시오. 자, 그런 다음에 요게 그 아래가 중요합니다. 그 아래에 뭐가 있느냐면 Is this a Prime Day discount? 라고 있어요. 지금 프라임데이 때 맞춰가지고 할인을 하려고 하는 거야? 이렇게 묻는 거죠. 우리 지금 이거잖아요. 이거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Yes! 체크를 해주셔야죠.
이렇게 yes 체크를 하면 체크를 안 했을 때 나왔던 언제부터 언제 할 건데 라고 하는 이 기간을 정하는 화면이 없어져 버려요. 왜? 정해져 있잖아요. 프라임 데이가 십이 일, 십삼 일 요때만 딱 하는 걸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게 없어집니다. 자, 그러면 일 단계가 끝난 거예요. 여기서 이제 Save and Add Product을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러면 여기서 두 번째 단계에서 상품을 추가하는 거지요. 상품 추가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SKU 번호, 상품 있지요. 여러분들의 상품의 SKU 번호를 여기다가 기재를 해주십니다. Discount 타입을 Amount off가 있고 Percentage off가 있고 Fixed, Fixed Price가 있어요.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시는 건데요. 금액으로 할인을 해줄 거냐, 아니면 내가 어, 퍼센테이지 할인율로 해줄 거냐, 아니면 나 그냥 고정 금액으로 할인할 거냐. 이 세 개 중에 하나를 여러분이 마음껏 선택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보통은 다 퍼센테이지로 하거든요. 많은 사람이 그게 이제 크게 보이니까. 그러면 독점 할인을 할 때 어느 정도의 퍼센테이지 할인율을 주는 것이 좋을까요? 아까 제가 이십 퍼센트라고 말씀은 드렸잖아요. 최소 이십 퍼센트 정도는 돼야 되는데 그 할인을 했던 금액보다는 오 퍼센트가 더 싸야 된다, 이렇게는 말씀을 드렸죠. 일반적으로 많은 셀러들이 프라임데이 때 거는 이 할인율은 약 사십 퍼센트 정도? 그 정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의 상황이 내가 지금 사십 퍼센트는 할 수 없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든다라고 하면 굳이 굳이 사십 퍼센트 하지 아니하셔도 돼요. 그러나 하는 것이, 그 정도로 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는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아까 그 사십 퍼센트는 조금 내가 공격적으로 뭔가 해보려고 할 때 주로 많이 하, 하시는 거고요. 그냥 평균적으로는 그렇지는 않아요. 평균적으로는 이십에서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니까 여러분들의 상황에 맞춰서 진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 어떤 거를 해야 되느냐? 할인율 정했으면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amount off가 아니라 percentage off라고 할게요. 여기도 이제 그냥 텍스트, 테스트 이렇게 하고 prime discount 여기에서 할인율을 기재를 해주는 거죠. 자, 삼십오 퍼센트 합시다. 그러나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주면서 그 옆에 뭐라, 뭐가 있어? 미니멈 프라이스가 있죠. 이건 뭐냐면 내가 프라임 독점 할인을 허용하기는 하지만, 주기는 주지만 그래도 최소 이 정도는 받아야 되겠어, 이거예요. 할인된 가격이 이 가격 밑으로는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이거예요. 내가 아무리 삼십오 퍼센트를 주더라도 그래도 최소 내가 이거는 받아야 되겠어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지금 판매하는 것이 굉장히 비싼 거야. 이백 달러짜리야, 하나에. 하나에 이백 달러짜리면 어, 계산하기 어렵네요. 삼십오 퍼센트는 삼십 퍼센트라고 합시다. 자, 삼십 퍼센트라고 하면은 이백 달러에 삼십 퍼센트짜리니까 육십 달러 할인이잖아요. 그러니까 백사십 달러가 되는 거죠. 그러면 나는 백사십 달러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그냥 이백 달러짜리도 있고 백 달러짜리도 있고 오십 달러짜리도 있고 여러 가지의 상품이 있다. 그럼 내가 최소 얼마는 받아야 되겠다. 여러분이 임의로 마음껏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고 여기에 어, operation 있잖아요. 여기는 그냥 add로 두시면 돼요. 이렇게 놔두시고 난 다음에 이제 submit product를 하시면 되는, 저는 지금 제출을 할 수 없죠. 테스트로 했으니까. 아무튼 여기에서 이제 submit을 하시고 나면 이제 이게 끝나는 거예요. 이제 그 뒷 페이지에서는 리뷰가 보여요. 리뷰 같은 것들 한번 너, 당신이 이렇게 설정한 것은 이렇습니다. 이거 틀림이 없지요? 라고 보여주거든요. 그러면 그걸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어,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에서 제출했던 리스트가 보여요. Discount test에 Prime Day start에 Prime Day end라고 해가지고 지금 아직 status가 awaiting이다 라고 나왔죠. 제가 상품을 추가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품 추가를 기다리고 있다 라는 말인 거고요. 아래를 볼게요. 실제로 우리 회사가 실제로 해놓은 거 이공이이 프라임데이라고 해서 discount 하나 걸었고요. 그 다음에 scheduled라고 되어 있죠. 이게 이미 일정에 잡혀 있다. 그러면 이게 프라임데이가 시작이 되는 날 알아서 얘네가 진행이 됩니다. 요렇게 진행을 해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이제 Prime Exclusive Discount니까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꼭 진행을 하시면 좋겠고요. 추가적으로 하나를 더 말씀을 드릴게요. 프라임데이를 맞아서 가장 좋은 것은 deal이기는 합니다. Deal을 하게 되면 Today's Deal이라고 하는 그런 페이지에도 별도로 노출이 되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그걸 보기 때문에 트래픽도 늘어나고 빠른 매출이 일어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프라임데이가 여태까지는 여태까지는 일 년에 한 번 했지요. 그리고 대부분 유월 아니면 칠월에 이틀 정도 했었죠. 한 삼 년 전만 해도 하루만 했어요. 그런데 올해 또 다른 변화가 예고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예고인가 한번 볼게요. Advertising에 가셔서 deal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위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어, 이거 영문이잖아요. 어, 여러분 한글로 제가 좀 바꿔봐 드릴까요? Fall이라고 나와 있죠. 어허, 이거 뭐지? Fall은 가을이라는 말인데 어, 이거 뭐지? 궁금해지지요? 자, 올해는 프라임데이가 두 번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칠월 달에도 한 번 하지만 또 하반기에도 가을 시즌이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한 번 또 진행을 할 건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 Prime Fall Deal 이벤트가 또 있어. 그런데 Prime Exclusive Shopping 이벤트가 언제 있다? 사, 사 분기에 있다 라는 말이에요. 시월에서 십이월 사이 이 사 분기에 이 Exclusive 쇼핑 이벤트인 이 프라임에 참여를 하시려고 한다면 지금 상반기 거 deal 놓쳤다? 그러면 이번에는 놓치지 말아야 되잖아요. 이 deal을 언제까지 하시느냐, 여기 나와 있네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 일 태평양 시간 기준 밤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반드시 이거를 제출을 해주셔라. 그런데 이때 deal은 seven days deal이 아니고 only 뭐다?
Lightning deal이다. Lightning deal에 한해서 이때까지 제출을 하시면 사, 사분기에 또 시작이 될 수 있는 프라임 딜에 참여를 하실 수 있다. 이런 말이에요. 자, 이거를 제가 이제 한국말로 바꿔서 그런지 아닌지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프라임 가을 딜 이벤트는 사 분기에 열리는 프라임 독점 쇼핑 이벤트입니다. 그죠? 이 이벤트에 추천 lightning deal을 제출하면 귀하의 딜이 선택되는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이일 오후 열한 시 오십구 분까지 이벤트에 대한 추천 lightning deal을 제출해야 합니다. 칠 일 딜은 이 이벤트에 적합하지 않으므로 권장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좋은 소식이잖아요. 이제 우리 하반기는 항상 뭐였어요? 비에프씨엠이었잖아요. 그런데 비에프씨엠 투가 얘까지 생기는 거란 말이에요. 아싸! <laughs> 지금부터 열심히 준비를 하시고 지금 또 바로 딜 신청을 하시기를 바래요. 자, 오늘 여러분들께는 이렇게 상반기 딜 포기하지 말라고 독점 할인 알려드렸고 하반기에 또 프라임 행사가 있을 거예요 라고 하는 좋은 소식을 알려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세 가지 잊지 마세요. 오래간만에 아마존으로 돌아왔는데 자, 부탁드리고요. 다음번에는 또 다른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에 봬요.